잘 먹겠습니다. 바질을 한번 심어볼까? 이거 두 개를 먼저 심어 볼게요. 발아시켜가지고 나오는 새싹들을 영상으로 찍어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. 딱 일주일 정도 지나가지고 보니까 이렇게 싹이 튀어져서 나와 있네요. 제가 이틀 전에 물을 줬음에도 이 바질들이 벌써 이렇게 좀 시들시들해져 있죠? 바질 향이 기가 막히네. 바질이라든지 전에 영상을 찍었던 식물들도 여기에 대충 정리를 해놨고, 오늘은 바질을 수확해가지고 바질 페스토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와, 너무 많은데? 너무 맛있는데? 잘 먹겠습니다.